아파트 아파트 여기 여기 아파트. 그러니까 여기 호해결.
이게 자, 팩트로 말씀드릴게요. 이게 버추얼이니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빨간 약 버전 보여드릴게요.
해가지고 여러분들 잠시 자유 시간들 갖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좀 쉬자, 쉬어.
아.
얘들아, 부식 가져왔다.
너 먹어, 나는 안 먹어. 아니,
걔 왔으면 진짜 너 터졌어.
19금 책이 있어?
잠깐.
같이 보자, 같이 보자.
아,
야, 근데 이게 왜 군대에 있어?
그러니까 이거 어디서 가지고 온 거야, 이거?
그거는 별거 없어.
야, 일단.
너 어디 있던 거 가져온 거야?
아,
담비야, 읊어줘.
읽어봐, 읽어봐.
그 남자가 나의 옷을 벗겼다.
그거 괜찮은 거 맞냐고.
그 남자가 나의 속옷을 벗겼다.
읽어도 되는 거 맞아?
야, 진짜
미친 거 아니야?
갑자기 나를 침대로 밀치더니 그윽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봤다. 야, 이 다음 내용이 안 나오는데?
아, 지휘통제실에서 전 병력에게 전파합니다. 쌍점후 5분 전 전 병력은 생활관에 대기. 자, 혹시 환자 있습니까?
없습니다.
다들 오늘 훈련 고생했고. 뭐야 이거? 여기 자리가 누구 자리지?
린냐님 자리입니다. 전 아닙니다.
깡담비 훈련병.
전 여기서 전 누워서 자고 있었습니다.
누가 지금 훈련소에 깡담비 훈련병 침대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 누가 지금 훈련소에 19금 책을 가져옵니까?
린냐 훈련병 손 밑에 있었습니다. 전 침대에서 자고 있었습니다.
압수합니다. 알겠습니까?
알겠습니다.
저녁 약식으로 해서 그냥 이대로 바로 종료하고. 잠깐만, 뭐야? 훈련병 컵라면은 또 어디서 났습니까?
그건 저도 모르는 일입니다. <laughs> 저 자고 있는 사이에 먹은 것 같습니다. 누군가.
몽유병이 있는 것 같습니다.
하, 이것도 압수합니다. 이거는 제 책상에. 예.
야, 카리나.
어머.
왜? 왜 이러고 있다? <laughs> 왜 이러고 있다? 미치겠다. 야, 윈터가 3명이다. 야, 윈터. 왜?
왜?
왜 불러? 왜 불러?
야, 윈터 셋이다. 윈터 셋.
야, 윈터. 야, 윈터 너 부른다. 야, 너 부르는 거야, 너. 아, 그래? 왜 윈터? 왜 불러?
빅민이도 옷 이쁘게 맞추자고요? 지금 저보다 이쁜 사람이 어딨죠 여기서?
아 예? 빅민이 옷 너무 흔하지.
패션 센스를 보세요 지금.
너 가랑이 커튼 뭐예요? 가랑이 커튼
지금 에스파 코디 무시?
어때 어때 내 코디 귀엽지?
<laughs> 겨울인지 여름인지도 잘 모르겠는 그 패션 뭐임?
키치하잖아 키치. 아니 근데 담비야, 그 여름 나시에 그 신발은 대체 뭐야?
어? 왜? 장화인데?
그 패션 테러리스트 그 뭐임?
그러니까 지금 배달받는 패션 아님?
빙밍아 이거
아 잠시만 취소. 배달을 누가 그 장화를 신고 받아요.
왜요? 이게 왜요?
나 정도는 돼야지 나 정도.
그쪽은 초딩이시고 그냥.
아니 엉덩이에 이 십자가 이거 이 X자 뭐임?
보지 마세요. 면대.
그 초딩이시고 그냥 일단 <laughs> 김밥만 갈아입고 좀 잘라달라고 얘기해. <laughs> 너무 거슬리는데 그거.
나도 지제루 있어 지제루. 지제루. 어떤데?
오
어때 어때? 어때 어때?
닝닝.
야 윈터. 야 윈터.
여기서 대답하면 암살될 것 같은데? 나빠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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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빠또 아빠또 여기 여기 아빠또 아빠또 그러니까 여기 호해결.
이게 자 팩트로 말씀드릴게요. 이게 버추얼이니까 할 수 있습니다. 자 빨간 약 버전 보여드릴게요. 아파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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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입 먹고 딱 맞고 아파또. 이게 빨간 약 버전입니다. 이게 자 이게 인간은 할 수 없는.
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님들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잘생기게 나온 거잖아. 봐봐 님들 이거잖아. 정확히 여기까지 가야 돼. 아파트 아파트 만드게 아파트 이거야 님들 정확하게 진짜.
아 누가 수출했냐고! 누가 수출해서 조리 돌린다는데 아 어떤 놈이야! 아 진짜. 아 왜 저렇게까지 <laughs> 아 왜 저렇게까지 되는데?
내가 빅민이 방으로 탈게.
내 쪽으로 타.
야, 팀 참가 설정 스쿼드로 바꿔주라.
스쿼드 어딨어? 우리 스쿼드인데 지금?
아!
들어와?
아, 내가 스트리머 모드로 안 들어가셨다.
쪼이쪼이가 초대해준대.
아니야, 내가 참가하고 싶은데?
초대 받았는데 나?
잠깐.
그래, 이게 맞아. 역시 우리 담비.
담비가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서 핸드폰 디코하고 있거든요. 양해 좀 부탁드려요.
아.
아니고 <laughs> 집이 너무 비어가지고.
야, 너 얼마나 큰 집에 이사한 거야?
그 정도 아니고.
너 많이 성공했구나.
이거 똥규 우리 왕자 배그 해야 돼.
해봐.
어디 갈래?
오더 좀요, 쪼이쪼이 씨.
담비 근데 진짜 깡담비가 오더 제일 잘함.
<laughs> 개소리 좀. <laughs> 있어.
아, 잠깐만. 아니 담비야.
어?
아니 나 변기 배그 뭐야? 너 왜 화장실에서 배그를 하고 있어?
아니 그 정도로 올려?
아니 변기 배그 씨 모임! 에코 끄라고 임마!
<laughs> 그 정도인가?
진짜 휴대폰으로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휴대폰이 이거보다 더 나을 수 있거든?
어, 야 야 이거 채팅창에 그런 말 있네. 지하 주차장에서 전화하는 느낌이었는데?
<laughs> 진짜로?
그러니까 오아는 어떻게 했냐면 물건을 그 방에 좀 많이 넣었어.
아, 물건을?
어, 막 옷도 넣고 막 그럴 거야 아마. 그치요? 어, 방 안에 고양이가 있는 건 알겠다. 깨달았다.
아니야, 밖에 있어. 문 딱 바로 앞에.
아, 알겠어.
뭘 넣긴 했네.
어, <laughs> 고양이 넣었네, 고양이.
담비님 한 물어보려고.
아, 담비?
야, 너 담비님이랑 친해?
난 친하다고 생각해. 담비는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. 아니야, 담비랑 디코 최근에 담비 디코 친해.
찌는
디코 담비 친해.
담비님.
네, 안녕하세요.
딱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
뭐죠?
타요 형네도 신청했고 저희 쪽도 신청했더라고요. 일단 저희 길도 오세요.
<laughs> 네.
타요 형이 부르면 가셔도 돼요.
네. 어, 나 근데 블루님이랑 더 하고 싶은데?
그래요?
네.
왜요?
뮤즈도 있고 친한 사람도 많고. 뮤즈도 있고 친한 사람도 많고.
불러도 안 갈 거예요?
네.
오시죠.
다행이다. 나 혼자만 친하다고 생각한 거 아니었구나.
야, 근데 나도 이런 스타일이야. 약간 혼자 마음에 친하다고 생각하는데 함부로 친하다고 말을 못 하겠는 거야. 아니 이게 뮤즈랑 인연이 어떻게 되냐면요. 뮤즈랑 그때 무슨 배그 대회를 나갔었어. 거기서 인식이 되고 알게 됐는데 FC 하면서 뮤즈를 또 만난 거야. 그러다가 이제 뭐 모이바 모이바 해서 서로 얘기도 하고 가끔 게임도 같이 하고 하면서 점점 점점 친해져가지고 요즘 들어 조금 더 그 전보다는 겹치는 게 많아져서 점점 더 친해지고 있는 중인 것 같아. 뮤즈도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친하다고 생각하나 보다 에헤 이러고 있었거든? 속으로? 그런데 이제 이번에 그러고선 친하다 이렇게 얘기한 건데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. 왜냐면 나 속으로 되게 좋아했거든. <laughs> 아, 뮤즈가 이렇게 생각할 줄 몰랐네.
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? 아이, 해줘. 누르는 김에 좋아요도 눌러줘.